큰어머니의 음식만이 예전보다 뭐예요? 그래, 예전에 비해서 부족하고 미흡한 거잖아, 지금 이거는. 못하다는 이렇게 가시는 거죠. 삼촌의 말에 모두가 당황했다. 삼촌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모두가 당황했다. 모두 앞에서 한 건데 지금. 밥 먹기 싫은 거죠. 큰어머니의 음식 맛이 예전보다 못하다. 여기요. 제가 그때 이런 얘기 했었는데 못하다라고 하는 게 여기가 그렇지. 우리 그때 이거 얘기했었어요. 이거 안 되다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안 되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 그쵸? 그 다음에 못 되다라고 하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아이고, 떼야지. 되다 부분에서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예, 못 되다가 있고 그 다음에 못 되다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안 하다는 이거밖에 없어요. 안 하다는 띄는 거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요, 못 하다라고 하는 띄는 거랑 못 하다라고 하는 붙이는 거랑 이렇게 있더라. 이거 고민하셔야 돼요. 이거 뭐에서 있었냐면 옛날에 우리가 이거는 심화에서 제가 심화, 우리가 심화가 아니라 요즘에 뭐라고 써놨으면은 재외독. 그쵸? 재외독이라고 한 거. 거기서 나오는 내용이었어요. 그쵸? 거기서 나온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용언 앞에 쓰는 안 하고 못은 다 띄는 거예요, 원래. 그쵸? 나 안 먹어. 이렇게 쓰는 거지. 우리가 안 먹어를 언제 이걸 갖다 붙여요. 안 먹다 이런 건 없다는 거죠. 그쵸? 내가 나 그런 거 못 입어. 나 못 입다 라고 하는 거지. 나 그런 거 못 입다 라고 하는 이런 건 없다고요. 다 띄는 거라고. 용언 앞에 있는 안이나 못은 원래 띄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띄어쓰기를 해야 된다고. 왜? 금지니까 먹지 않는 거고 못 먹는 거니까 다 금지, 낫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니까. 맞죠? 다 띄는 거야. 그런데 여기 있는 얘네들을 지금 얘기를 할 때 뭐예요? 이 위에 있는 거 다 띈 거잖아. 띈 것들이니까 여기 위에 있는 게 원래 원칙적인 거겠지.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뭐가 돼, 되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면 이거잖아요. 나 선생님이 되다. 이런 게 있죠. 선생님이 안 되다. 된 게 있겠죠. 그럼 그건 100% 된 거죠. 근데 내가 선생님이 안 되다라고 얘기했다면 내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못 갖고 간 거죠. 빵 퍼센트죠. 그쵸? 그러니까 되다의 반대요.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먹었어. 근데 아우 나 이거 안 먹어. 그러면 안 먹는 거잖아. 먹다 안 먹다. 먹는 거냐 안 먹는 거냐 완전 반대로 이렇게 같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거는 다 띄는 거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다 띄는 거예요. 원래 다. 안이나 못을 용언 앞에 있다고 한다면 다 띄는 게 원칙이라고요. 그런데 얘는 없고요. 안 하다 얘 붙이는 거 없어요. 그런데 되다와 하다가 안 하고 못하고 붙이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잖아 지금.
그쵸? 그래서 이거의 띄어쓰기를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었단 말이죠, 그때. 그쵸? 그랬을 때 뭐라 그랬었냐면은 그때 당시에 얘기한 것 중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서 이런 이렇게 얘기했었죠. 이거 어떻게 가시라고 그랬었냐면은 얘는 진짜 not이야. 얘는 진짜 not이니까 선생님이 되다 안 되다. 반대일 때. 이거 다 not의 의미니까. 그쵸? 그런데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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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은 일단 의미가 달라지거나, 아시겠어요? 다시요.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은 의미가 약간 달라지거나 아니면 뭐 할 때? 미흡할 때. 조금 부족하거나 미흡으로 얘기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한다면 얘네는 뭐라 했어요? 붙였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요게 아래쪽에 뭐야 하는 거야? 첫 번째, 의미가 변화했거나, 그쵸? 하는 거를 못하거나 한 어떤 플레이의 행위를 안 하거나 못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의미가 변화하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었냐면은 얘가 약간 미흡하고 100%가 아니라 미흡하고 부족한 쪽으로 좀 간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얘는 뭐다? 붙이는 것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고요. 맞죠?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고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게 못하다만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못하다가 여기 못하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요걸로 얘기할게요. 못하다 나왔으니까 제일 잘 나오는 건 안 되다고. 이게 제일 잘 나오는데 여기서 얘 나왔으니까 얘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가시면 되는 거냐면 이렇게잖아. 내가 노래를 못 띄고 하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있다고. 나 노래를 못해. 이거와 나 노래를 못 하다라고 하는 이렇게 붙여있는 이거 두 가지가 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위에서 뛰어가지고 갈 때 이때는 뭐예요? 노래라는 행위 자체를 못하는 거예요. 하다가 아예 낮이라고요. 100% 못하는 거야. 노래라는 행위를 못하는 거예요. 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막 성대결절이야. 막 이런 식으로 목소리가 안 나고 나 노래를 못해. 요즘에 할 수가 없어. 이런 거죠. 노래 어떤 플레이 행위를 아예 못하는 거야. 100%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다치거나 병에 걸렸구나. 그래서 노래라고 하는 행위 자체가 가능하지 않은 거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100% 이거 빵 퍼센트 노래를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어요? 빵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아예 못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렇게 되면 근데 아래요. 나 노래 못해. 이거요. 뭐요? 그렇지. 미흡하다. 그쵸? 내가 노래 실력이 미흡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 실력이 미흡하고 약간 부족하다라고 얘기한다면 얘는 빵 퍼센트보다는 그냥 뭐예요? 그냥 조금 모자라는 거잖아, 조금. 그쵸? 극과 극이 아니라고. 나 노래 하냐 못하냐의 문제고 얘는 잘하냐 못하냐의 문제고 잘하냐 아니면 좀 미흡하냐 이런 문제고.
그쵸? 얘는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100%가 0이냐 아니면은 100이냐 이 형태에서 하려는 거는 다 하는 거고 못하면 아예 목소리 자체가 안 나오는 거고 얘는 이 0하고 100의 그런 차이가 아니라고요. 약간 부족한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맞죠? 이런 식이라고. 그러면 얘를 가보자고요. 얘를 가서 봤더니 큰 어머니의 음식만이 예전보다 뭐예요? 그래, 예전에 비해서 부족하고 미흡한 거잖아. 지금 이거는. 이거는 부족하고 미흡하다라고 하는 걸로 요렇게 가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가셔야 되는 거야? 이게 붙였어야죠. 이게 쓰면 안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못하다는 이렇게 가시는 거죠. 삼촌의 말에 모두가 당황했다. 삼촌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모두가 당황했다. 모두 앞에서 한 건데 지금. 밥 먹기 싫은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미흡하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죠? 요거 붙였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라고요. 아시겠죠? 얘네들이었어요. 그러면 얘 틀렸고 그 다음에 얘요. 우리 이놈의 바가 힘들어요. 이놈의 바가 좀 힘든 건데 바에 조사가 붙어 있으면 너무 좋아. 근데 조사가 안 붙어 있을 때가 우리가 힘든 거죠. 그쵸? 근데 만약에 조사가 안 붙어 있잖아. 그럼 많은 경우에 어미예요. 그렇지만 확인을 해야 되거든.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했던 그런데 다 그런데 이걸로 잘 안 되거든. 얘는 어떻게 되냐면 그녀는 나와 동창이 중학교 동창이다. 그쵸? 그 다음에 니은바 이렇게 되는데 요게 다른 뭘로 갈 수 있으면 접속 부사로 얘가 바뀔 수 있으면 이거 다 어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다른 접속 부사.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 뭘로 사용했었어요? 그런데 이랬잖아요. 근데 그런데 그래서 같은 접속 부사. 응? 그런데 라고 하든가 그러나 라든가 이런 거 그런데 라든가 그러나 라든가 그죠? 요런 것들로 조금 이렇게 바뀔 수 있는 이런 자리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다 접속부사로 대체할 수 있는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이다까지 만들어 놓고 이 다 대신에 들어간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다음에 여기 이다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다 저기 뭐예요? 우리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앞에 있는 거를 서술어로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그 다음에 속하는지 봐라. 그녀는 나와 중학교 동창이다. 그래서 그녀를 잘 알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다의 형태를 만들고 접속 부사가 들어갈 수 있으면. 그쵸? 그러니까 다의 형태를 만들고 접속 부사로 대체가 된다고 한다면 그때 바는 어미. 그때 바는 어미랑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어미랑 관련된 것이다. 그러니까 붙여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붙여야 되는 거예요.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하고 바는 워낙에 어려워요. 다른 쪽에서 답이 나와야 돼요. 대하고 바는 다른 쪽에서 아, 여기 옳은 것은 했으니까 2번이 무조건 맞구나 이렇게 보셔가지고 그 다음에 바는 에이 여기는 뭐 틀리게 나왔나 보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왜냐면 대바가 워낙에 어렵기 때문에. 대바 다른 쪽에 답이 있는 걸로 보시고 대바 쪽에 답이 있는 경우 거의 없어요.
대반은 그냥 살리고 다른 쪽에 답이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부터 먼저 봐라. 그러니까 저처럼 발을 맨 마지막에 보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1번 띄어쓰기 문제였습니다.